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인조 임금님 공부하겠습니다. 광해군을 몰아내고 왕에 오른 인조. 광해군이 명나라를 배신하고 후금과 중립외교를 하는 탓에 광해군을 쫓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 후금이 조선을 침략하는 정묘호란, 그리고 이 후금이 중국 대륙을 통일합니다. 그리고 나라 이름을 청나라로 바꾸고 다시 한 번 더 조선을 침략하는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인조가 왕에 오른 과정, 그리고 인조가 후금에게 했던 친명배금정책, 이에 대한 복수로 정묘호란과 병자호란 일어나는 과정 배우겠습니다. 명나라에 배신한 광해군, 인조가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왕자리를 빼앗죠. 이에 화가 난 후금은 조선을 공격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인조가 실시한 친명배금정책 때문입니다. 명나라와 친하게 지내고 후금을 배척한다, 후금을 멀리한다, 이런 정책입니다. 조선은 처음부터 명나라로부터 문화를 받아들이고 명나라를 황제의 나라, 부모의 나라로 섬겼는데, 이런 명나라를 배신한 광해가 인조는 이해할 수가 없었는 거죠. 자, 왕에 오른 인조는 이제 오랑캐로 불리는 후금. 오랑캐가 무슨 뜻이냐? 교양도 없고 아주 무식하고 이런 것을 보고 오랑캐라고 합니다. 이 오랑캐였던 후금을 멀리하는 정책을 펼칩니다. 그러니 후금이 조선을 침략합니다. 인조는 보따리 챙겨가지고 강화도로 피난을 갑니다. 강화도에 숨어 살면서 후금과 이제 타협을 합니다. 후금, 알았어. 너희 굉장히 힘이 세네. 자자자, 우리 조선이 미안해. 앞으로 형이라 부를게. 대신 우리 조선이 동생할게. 그리고 명절마다 선물꾸러미 잔뜩 보내줄 테니까 그냥 돌아가. 이렇게 해서 정묘호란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1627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당시에 후금의 군대가 얼마나 강했는지. 자, 전쟁이 시작된 지 10일 만에 평안도와 황해도가 후금의 손에 다 넘어가게 됩니다. 이에 화들짝 놀란 인조, 배 타고 강화도로 피난 가게 되는 것입니다.
1627년에 후금과 형제의 관계를 맺는 형제의 맹약, 맹약은 굳은 맹세, 굳은 약속이란 뜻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후금을 형님으로 모시게 된 조선. 명절마다 많은 선물 꾸러미를 보내고 이렇게 하지만 후금은 나라의 힘이 더욱더 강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윽고 조선에게 형제 필요 없다. 앞으로 우리 청나라를 황제의 나라로 모시고 조선 너희는 신하를 해라. 그러면서 군신, 임금과 신하의 관계로 바꾸자고 요구를 합니다. 1636년 다시 한번 후금이 침략합니다. 이때는 후금이 명나라를 멸망시키고 중국을 통일한 아주 강대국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라 이름을 청으로 바꿨습니다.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되면서 인조는 다시 한번 강화도로 피난을 가려 했지만 어디 청나라 애들이 뭐 바보야? 인조가 강화도로 피난 갈 걸 알고 강화도로 가는 길목을 다 막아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인조는 급하게 발길을 돌려 남한산성으로 피난을 갑니다. 남한산성에 피난 가니 이때가 언제냐? 1636년 12월, 1637년 1월. 아주 추운 겨울날이에요. 남한산성에 피난을 간 인조. 군사들과 신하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한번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다 굶어 죽고, 심지어 덮고 잘 이불, 물도 없고 곡식도 없고, 남한산성에서 47일 동안 변변하게 한번 싸워보지도 못하고 47일 만에 청나라의 황제 앞에서 큰 절을 3번 하고 머리를 땅바닥에 9번 찍는 삼배구고두의 항복을 하고, 이제부터 조선은 청나라를 황제의 나라로 섬기는 나라가 됩니다. 자, 이 항복을 하는 대가로 청나라는 조선의 왕자들을 인질로 잡아가게 됩니다. 인조의 첫째 아들 소현세자, 그리고 둘째 아들 봉림대군 인질로 잡아가서 청나라에서 8년 동안이나 붙잡혀 생활하게 됩니다. 자, 인조 잠시 복습하겠습니다. 광해군을 몰아낸 서인들과 인조, 광해군의 중립외교에 반대해서 인조반정을 일으킨 서인들은 명나라를 다시 섬기고 금나라를 배척하는 친명배금 정책을 펼칩니다. 그래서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1637년 1월 30일 인조는 청나라에게 항복을 하는 삼배구고두의 항복의식을 치르고 청나라에게 충성을 하는 신하의 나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조선의 17대 임금 효종 임금 하겠습니다. 효종 임금이 누구냐? 바로 인조의 두 번째 아들입니다. 자신의 형 소현세자가 청나라의 인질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죽어요. 그래서 둘째 아들인 봉림대군이 17대 효종에 오릅니다. 왕자 시절의 이름이 봉림대군, 왕에 오르고 효종이 됩니다. 이 효종 임금은 청나라의 인질 생활을 하면서 이빨을 뽀독뽀독 갈아요. 청나라한테 당했던 치욕스러운 이 모습들을 복수할 거야 하면서 왕에 오르자마자 청나라를 정벌하겠다는 북벌 정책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조선의 강력한 군대가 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당시 최고의 신식무기 조총을 전문적으로 사용하는 조총부대를 만들고 특수한 훈련을 시킵니다. 언젠가 조선에는 힘이 힘을 길러서 청나라를 복수할 거야. 북벌 정책의 시작이 바로 조총부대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조총부대가 열심히 훈련받고 있는데 뜻밖의 사건이 터집니다. 청나라와 러시아의 국경지역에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러시아 애들은 총을 빵빵 쏘는데 청나라 애들은 칼 들고 전쟁을 하니 누가 이기겠어? 러시아가 이길 거 아니야. 다급해진 청나라가 조선에게 전쟁을 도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때 조선은 청나라를 안 도와주려니 또 청나라와의 전쟁을 해야 되는 것이고 막상 전쟁을 해서 이길 자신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하는 수 없이 조선의 조총부대, 청나라를 정벌하기 위해서 훈련시킨 조총부대를 청나라의 위기에 도와주기 위해서 보냅니다. 이거를 보고 나선정벌이라고 합니다. 나선이란 말은 러시아를 보고 나선이라 불렀습니다. 총 두 차례의 나선정벌을 가는데 우리의 아주 뛰어난 조총수들이 러시아 군대를 물리치는 이런 훌륭한 업적도 남기게 되었습니다. 효종 임금이 북벌 정책을 하는데 가까이에서 도와줬던 신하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송시열이라는 신하, 당시 서인 신하들 중에서 가장 우두머리였습니다. 그리고 벨테브레이라는 네덜란드 사람이 우리나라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일본으로 가던 배가 파도에 휩쓸려 배가 뒤집어졌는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 땅으로까지 떠밀려 오게 된 벨테브레이라는 사람, 조선 사람으로 귀화를 합니다. 고향에 돌아가지 않고 조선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조선 이름으로 박연, 당시 화약을 만들고 총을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벨테브레이는 신식 무기를 만드는 훈련도감의 책임자로 효종 임금의 북벌 정책을 뒷받침해줬습니다. 자, 서인 신하들, 송시열을 중심으로 한 서인 신하들, 그리고 벨테브레이라는 사람이 북벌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 든든하게 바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효종 임금이 돌아가시게 됩니다. 한마디로 북벌 정책은 물 건너 간 거죠. 효종 임금님 잠시 복습하겠습니다. 병자호란 이후에 자신의 형 소현세자와 청나라에서 8년 동안 인질 생활을 합니다. 그러면서 언젠가 청나라에게 복수해야지 이런 마음을 먹고 있다가 드디어 왕에 오르는 봉림대군. 효종 임금님은 청나라에 복수하기 위해서 조총부대를 만들어서 아주 특수한 훈련을 시키고 청나라를 정벌하면 되는데 당시 청나라와 러시아의 국경지역의 싸움에 참전을 하게 되면서 죽서서 개중꼴이 됩니다.
청나라를 공격하기 위해서 훈련시킨 군대, 이것이 목적인데 청나라를 도와주게 되었어요. 자, 그 이후에도 조선은 힘을 길러서 청나라를 침략하려고 했지만 효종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북벌 정책은 물 건너 가는 것입니다. 총정리할게요. 광해군의 중립외교, 명나라와 후금 사이에 양다리 외교를 펼칩니다. 이 중립외교 때문에 광해군이 쫓겨나고 인조 임금이 반정으로 왕에 오릅니다. 인조는 친명배금 정책, 명나라와 친하고 금나라를 멀리한다. 친명배금 정책의 결과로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을 당하게 됩니다. 삼전도의 굴욕으로 삼배구고두례라는 치욕스러운 항복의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병자호란의 결과 청나라의 인질로 갔던 효종 임금님. 효종은 왕이 되어서 청나라에 복수해야지, 북쪽을 정벌해야지, 북벌정책을 계획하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북벌정책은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상 핵심만 요약하자면 중립외교, 광해군, 병자호란, 삼전도의 굴욕, 효종임금의 북벌정책, 이 중요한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